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검단신도시 금강펜테리움 3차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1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당첨 가점이 나오는 74타입, 84A타입, B타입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74타입 같은 경우는 해당 지역 경쟁률이 1.03대 1의 경쟁률이 나왔고 기타 지역이 1.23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84A타입은 3.97, 그다음에 기타 지역이 6.61대 1의 경쟁률이 나왔고 84B타입은 해당 지역이 6.7대 1, 기타 지역이 10.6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74타입을 보면 해당 지역에서는 당첨 가점이 안 나왔고 기타 지역에 최저 27점, 최고 59점에 평균 36.14점이 나왔습니다. 84A타입 같은 경우는 해당 지역이 최저 35점, 최고 47점, 평균 39.15점이 나왔고 35점은 해당 지역에서 가장 낮은 당첨 가점이 되겠습니다. 84A 타입을 보면 기타 지역이 최저 45점, 최고 56점, 평균 49.62점이 나왔습니다. 84B타입 같은 경우는 해당 지역이 최저 38, 최고 56, 평균 43.30점이 나왔고 기타 지역 같은 경우는 최저 40점, 최고 61점, 이 61점은 검단신도시 금강펜테리움에서 가장 높은 당첨 가점이 되겠습니다. 평균은 47.91점이 나왔습니다. 98A나 B타입 같은 경우는 추첨제이기 때문에 당첨 가점이 없고 전체적으로 평균을 보면 해당 지역이 최저 35점, 최고 56점, 평균 41.23점이 나왔고 기타 지역 같은 경우는 최저 27점, 최고 61점, 평균 44.56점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